이런 식으로 음, 뭐 아직은 모르셔도 되겠지만 얘는 아마 serine일 거고 tyrosine일 거고 얘는 cysteine이네요. 그러면은 이 tyrosine과 cysteine 사이에 요 끝에 붙어있는 amino acid 씨오오에이치에 붙어있는 side chain 말고, side chain은 상관없어요. 알파 carbon에 붙어있는 이제 carboxylic acid의 오에이치와 이 옆에 있는 알파 carbon에 붙어있는 알파 carbon에 붙어있는 amine group에 이제 H가 이제 붙어서 에이치투오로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peptide bonding을 형성을, 형성을 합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생겼느냐? carbox, carbonyl group이랑 이제 이제 뭐라 그럴까, 얘를 얘를 이거를 secondary amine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아무튼 씨오엔에이치 이렇게 네 개, 네 개 이렇게 있는 것들을 peptide bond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sequencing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얘의 carboxylic acid, carboxyl group이 peptide bond에 참여를 하고 있고 나의 free amine group만 남아있죠. 그래서 얘를 amino end 혹은 N이 있기 때문에 N 터미널이라고 부르고 얘는 반대로 amino group이 peptide bonding에 참여를 하고 있고 free 씨오에이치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얘는 C 터미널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이게 방향성이 있는 거예요. 얘 보시면은 순서대로 serine, tyrosine, cysteine, 그죠? 그래서 serine이 N 터미널에, cysteine이 C 터미널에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쭉 protein을 만들었을 때 이 protein은 이제 쭉 연결을 시켜놨어요. 연결을 시키면요, 이제 그냥 일자로 쭉 있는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막 꼬이고 fold 되고 coil도 되고 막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막 만들어요. 이렇게 이 하나의 선이 이렇게 막 이렇게 heli, 이 부분에 helix도 있고 뭐 sheet도 있고 그러면서 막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요. 그래서 lysozyme이라는 protein인데 이런 식으로 groove가 있도록 얘는 groove를 가지고 이렇게 쭉 자기들만의 unique structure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unique stru-, 이 structure는 항상 뭐랑 연관이 되어 있다? Function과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amino acid sequence는 쓰리디 structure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structure가 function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의 protein을 이거에 딱 맞게 anti, antibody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은 딱 보면 비슷하게 생겼죠. 여기 약간 이 홈에 얘가 들어가겠지. 이렇게 싹, 싹 붙겠지. 이렇게 붙게 만들어가지고 얘네 둘이 이제 둘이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도록, 결합을 해서 내가 이 바이러스 protein을, flu 바이러스 protein을 치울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우리가 antibody라 뭐 이제 drug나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모양이 중요하다. 이 모양은 뭐에서 온다? 아까 말했던 protein sequence에서 온다.
그래서 protein structure는 이제 네 가지 레벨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 primary structure. 얘는 뭐냐? 그냥 레벨이에요. 그냥 sequence예요. Linear sequence. 아까 봤던 거 기억나요? 세린 옆에 티로신, 티로신 옆에 시스테인. 그냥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쭉 이 protein을, protein을 N부터 C까지 순서대로 나열해 놓은 거를 primary structure라고 불러요. 그래서 amino acid sequence인데 자, 이거를 그냥 내가 그대로 두면은 내가 뭘 만들어 주는 게 아니고, 물론 이제 너무 크면 만들어 주겠지만 자기들끼리 대부분 알아서 접혀. 접히면서 이제 local한 부분에서 막 어떤 것들을 이렇게 helix를 만들기도 하고 어떤 걸 이렇게 sheet를 만들기도 하고. 왜? 이 protein과 protein의 side chain들이 서로 hydrogen bonding이라던가 아니면 ionic bonding이라던가 이런 기억나시는 그런 weak chemical bonding을 이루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쭉 있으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hydrogen bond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가만히 쭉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휘어져서 얘랑 이런 식으로 side chain끼리 interaction을 하면서 이렇게 protein sequence가 휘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휘어진 이런 국소적인 부분들, 이런 local한 부분들을 저희가 secondary structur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coil, fold 이런 걸로 나타내기도 해요, polypeptide chain에. 그리고 이 secondary structure, 그 다음에 그 secondary structure끼리 또 이제 크게 뭉쳐가지고 interaction을 하면은 이제 tertiary structure, 삼 차 구조가 나오는 거고 이 tertiary structure들이 여러 개가 모여가지고 이거 이 tertiary structure, structure까지가 하나의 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의 sequence로 primary, 그게 접히면 secondary, 그 접힌 것들이 이제 자기들이 모여 자기들끼리 또 assemble 해가지고 tertiary, 그리고 이 tertiary 덩어리, tertiary 덩어리, tertiary 덩어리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이 여러 개의 덩어리가 붙어서 이제 interaction을 해가지고 서로 살짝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을 우리는 quaternary structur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linear sequence, fold나 이제 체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것들이 겹쳐서 만들어진 이제 커다란 하나의 어떤 컴플렉스, 그 컴플렉스들이 여러 개, 여러 개 붙어서 만들어진 quaternary structure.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이 primary structure에 의해서 이 primary structure 안에 기본적인 secondary, tertiary, quaternary structure의 정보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 이 둘이 hydrogen bonding을 할 거라고 내가 알고 있고 hydrogen bonding을 하니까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자기 혼자 접혀가지고 secondary structure를 만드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그래서 이 primary structure는 뭐야? 우리가 쓸 때 아까 protein을 보시면 protein 아까 그 amino acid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 알파벳으로 amino acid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N 터미널부터 C 터미널까지 이 알파벳으로 뭐 G, A, F, V, Y, K 이런 식으로 이제 마치 어떤 암호처럼 쭉 나열해서 primary structure를 나타내면은 그 structure의 순서나 이제 거기 있는 protein의 종류나 이런 것들이 secondary, tertiary, quaternary structure를 determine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primary structure가 나머지 이 차, 삼 차, 사 차 구조를 전부 다 결정한다. 요게 좀 중요한 내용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 primary structure, 그러면 그 primary structure는 누가 결정이 되느냐? 이게 디엔에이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디엔에이가 다르면은 primary structure가 다르고 primary structure가 다르면은 protein의 secondary, tertiary, quaternary structure가 다르니까 protein 생긴 게 바뀌어. 그 생긴 게 바뀌면은 protein의 structure는 function에 영향을 준다 그랬어. Function이 바뀌어. 그러니까 여러분의 phenotype이 바뀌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primary structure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이렇게 쭉 돼 있는 거. 그다음에 secondary.